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이집트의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께서 어떻게 어떤 능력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붙잡아 내시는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그 두 번째 재앙으로 개구리 심판이 되겠습니다. 이 개구리는 이집트 사람들이 믿고 따르던 우상 중에 하나였습니다. 헤케드라고 하는 여신이었는데 출산과 다산, 뭐 생명력을 말하는 의미하는 그런 우상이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보기에 개구리를 믿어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예전, 예전 사람들이 보기에 물에도 살 수 있고 땅에도 살 수 있는 것이 신기해 보이기도 했고 또 한꺼번에 많은 올챙이들이 있고 그렇게 낳으니까 그러니까 다산의 상징으로 그렇게 믿었던 것 같습니다. 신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이 평소에 의지했던 우상이 평소에 의지했던 그것이 그것으로 인하여서 오히려 큰 어려움을 겪게 되는 일종의 조롱이자 이것을 통해서 경고하는 것이자 우상을 믿는 것이 얼마나 헛된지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드러내고 있는 사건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두 번째 사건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이 개구리뿐만이 아니라 이 열 가지 재앙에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주목하고 계시는 중요한 일을 우리가 함께 붙잡고 싶어요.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이 드러나는데 그 능력과 영광이 드러나는 목적, 무엇을 향하고 어떤 일이 일어나기를 원하는 것인가를 보면 그것이 예배와 관련되어 있다는 것에 우리가 주목해야만 합니다. 주님께서 예배를 향하여서 지금 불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재앙과 그리고 이 모든 과정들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이집트 사람들에게는 보내서 예배하게 해라. 이스라엘 사람들은 나가서 예배해라. 예배로 모여라. 하나님을 예배해라. 라는 것이 중요한 문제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주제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팔 절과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 나와 있어요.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바로에게로 가서 나 주가 이렇게 말한다 하고 그에게 이르기를 나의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예배할 수 있게 하여라. 팔 절. 그때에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부탁하였다. 너희는 주께 기도하여 개구리들이 나와 나의 백성에게서 물러가게 하여라. 그러면 내가 너의 백성이 주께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너희를 보내주겠다. 십오 절. 바로는 한숨을 돌리게 되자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또 고집을 부리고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보내라고 해라 라는 말과, 이 어려움이 실제로 생기니까 바로가 보내주겠다, 너희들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보내주겠다. 그런데 이집트의 요술사들도 이 개구리들이 몇 마리 올라오게 했나 봅니다. 그걸 확인하고 안심이 됐는지 바로가 이 모든 일이 다 잦아들게 되니까 우연이었나 봐, 혹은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지, 혹은 별거 아니네, 어떻게 생각했을지 성경은 묘사되고 있지 않지만 마음을 바꿨답니다. 그래서 예배드리지 못하도록 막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문제의 중심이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또 바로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문제의 중심 주제가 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예배를 드리는 것과 관련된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 우리가 우상을 숭배하고 그리고 그 우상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것, 그것을 간접적으로 예배한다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에도 많은 영적인 어려움과 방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을 쓴다는 것, 믿음 생활을 한다는 것, 신앙생활을 가진다는 것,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것은 오롯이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과 관련되어 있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의지하고 따라갈 것인가, 그게 중요한 영적인 방해이고 전쟁의, 영적 전쟁의 내용이고 우리가 싸워서 이겨야 할, 마음을 붙잡아야 할 중요한 주제인 거예요. 오늘도 누구를 예배할 건가? 그리고 이 예배를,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데에 들어가는 어떤 갈등과 과정과 이런 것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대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에 중심을 잡을 것인가? 이게 열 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번마다 물으실 중요한 주제이고, 그리고 우리가 붙잡고 오늘도 의지해야 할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바로가 마치 자기가 자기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것을 허락하거나 결정해 줄 수 있는 것처럼 그런 자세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기가 다 결정할 수 있는 것이라고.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마땅히 받으셔야 할 일이죠. 특별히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것은 정말로 모든 것을 다 바쳐서 해도 모자람이 없을 만큼 중요한 문제이고 중요한 주제입니다. 영적인 방해가 있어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리, 그 자리를 지켜야 하는 거예요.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보게 하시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일본의 간사이, 오사카이죠. 간사이 공항에서 좀 내려와서 보다 가다 보면 오사카부에 기시와타라는 곳이 있답니다. 이 기시와타라는 곳이 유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방적 공장 때문에 유명하답니다.
그 방적 공장이 오래됐거든요. 천구백이십 년대에서부터 우리나라 여공들이 일본 이주와 함께 그곳에서 거의 강제 노동을 하다시피 했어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오키나와 쪽의 여성들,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전쟁을 치르면서 여성들의 노동을 거의 강제로 착취하다시피 그렇게 다 이렇게 뭐 빼, 빼낸 그런 곳이 아주 유명한 곳이 있습니다. 당시에 조선인 노동자 수가 많아서 조선방적이라고 불릴 정도였대요. 원래 이름이 조선방적은 아니고 워낙 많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그곳에 천구백이십 년대에 세웠던 그곳에 천구백사십일 년도 유니치카 어, 테이콕 산업이 합병되면서 뭐 이렇게 됐는데 그 하루키 지역이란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도 지금 가보면 높이 이 미터 그리고 그 위에 일 미터로 철선 가시가 이렇게 세워져 있답니다. 이게 무슨 군사시설도 아니고 이 미터 담 위에 다시 일 미터 커다란 철선으로 도망가지 못하도록 여성들이, 여공들이 일하는데 무슨 그렇게 철조망을 세워가지고 담벼락만 세워도 넘어가기 힘들겠지요. 그런데 그걸 담벼락이랑 철선 가시까지 세워서 삼 미터에 가-, 삼 미터 정도 되는 걸 해놓고 여성들을 거기 안에다 감금을 시켰다니 그 안의 생활이 어떤지 여러분 상상이 가시겠습니까? 그냥 보통 여성들은 그냥 나무 그 뭐 웬만한 높은 돌만 쌓아놔도 사실 그런 생각을 못 할 텐데 거기다가 철선으로 해서 그러니까 거의 강제 노동이 이루어졌죠. 근데 거기가 유명해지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거기에 천구백이십이 년에 조선 제일 조선인 하루키 교회가 이 공장 안에서 탄생하게 됐어요. 조선 여성들을 제일 조선인 하루키, 하루키는 지역이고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이십이 년 유월 십사일에 어, 기독교 잡지에 창립 예배가 소개되는데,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그 창립일이 주일이 아니라 월요일인 거예요. 주일이 아니라 월요일인 거예요. 아니, 그 먼 곳에서 예배할 정도이면 그 먼 곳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믿음으로 서는 거라면 우리 생각에는 주일 성수 하는 거잖아요. 그거 중요하지 않잖, 중요하잖아요. 근데 여공들이 이야기를 들어보면 한 달에 딱 두 번 쉴 수 있었답니다. 날짜가 정해져 있었대요. 일 일, 십오 일. 그러니까 주일마다 칠 일마다 쉬는 게 아니라 일 일, 십오 일, 일 일, 십오 일 딱 두 번 쉴 수 있었대요. 그리고 처음으로 설립 예배를 드릴 때 그 일 일은 월요일이었던 거예요. 월요일. 그런데 그 잡지에 소개되어 있는 게 그날이 월요일이지만 이 여공들이 자기가 유일하게 쉴 수 있는 이틀 그 두 번을 예배 모이는 것으로 할애를 한 거예요. 고국을 떠나서 오사카에 와서 끌려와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서 예배하는 날로 그들이 모여서 교회에 갈 수 있는 날이 한 달에 두 번인데 그 두 번의 날을 주일로 지켰던 거예요. 그래서 교회통신이라는 책에 보면 오사카 방적사 춘목, 이게 하루키거든요. 읽으면 이 하루키 공장에 일본에 건너가서 각처 방적 공장에 들어 노동하던 직공이 열두 세 이상 사십 세 이하의 묘령 여자가 여러 천명, 수천 명인 중에 오사카 하루키의 두 곳 방적 공장에 난 현인, 조선인이라는 뜻인데요. 조선인 여성 직공이 오백 명이라 하며 남신도 조정화, 정재섭 씨와 여신도 김창길, 리원근, 한슈님 삼 씨의 세 명의 발기로 공장에서 주일을 이용하여 회집 예배를 오월 일일부터 시작하여 이렇게 열다섯 명이나 모여서 예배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믿음의 선배들, 우리 어머니, 할머니들이 처음부터 예배를 드리는 것과 교회를 모이는 것을 편안하게 드렸던 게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유산을 받고 있었던 조선시대나 처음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조상들은 그거 목숨 걸고 지켰어요. 하다못해 그 복음을 들고 오사카로 끌려가서 예배를 드렸던 우리나라의 여공들도, 여성 직공들도 그 예배 드릴 때 편안하게 그냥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삶의 모든 것을 자기의 편안함과 자기가 원하던 것을 내려놓고 예배 드리는 것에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고 우리나라를 축복해 주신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여러 염려와 어려움들의 핵심이 예배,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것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오늘 분명히 보고 주님 우리 삶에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예배로 드려질 수 있도록 마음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도전을 우리가 붙잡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첫 번째로 기도하고 싶어요. 두 번째 주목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제목처럼 어디에나 개구리가 많이 있더라. 이것이 조롱처럼 보이고 그리고 이집트의 신을 조롱하면서 희화화시킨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너희들 그렇게 믿고 의지하고 좋다며, 너희들이 그렇게 믿고 따른다며, 자 옛다 이거 가지고 너희들 한번 봐봐라, 좋기도 하겠구나, 이런 느낌으로 저는 읽었어요. 오늘 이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않으면 나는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벌하겠다. 강에는 개구리들이 득실거리고 위로 올라와서 너의 궁궐과 너의 침실에도 들어가고 침대로도 올라가고 너의 신하와 백성의 집에도 들어가고 너의 화덕과 반죽하는 그릇에도 들어갈 것이다. 또한 그 개구리들은 너와 너의 백성과 너의 모든 신하의 몸에도 뛰어오를 것이다 하여라 라고 <laughs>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것을 이게 조롱이며 희화화한 것이다라고 생각하게 된 이유는 그냥 개구리가 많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해도 될 것인데, 이걸 아주 구체적으로 묘사한 것을 보면 어떻게 이런 장, 이런 장소들을 생각했지? 어떻게 그릇 안에도 개구리가 들어갈 거라고 말을, 말을 할, 할까? 이 중요한 순간에 너 개구리 좋아하지? 니네들 개구리를 믿으니까 어디든지 그래 개구리 있으니까 좋기도 하겠구나. 좋겠네. 그럼 그때 볼 때마다 개구리한테 다산과 어, 축복과 이런 걸 구하면 되겠네. 어디서나 개구리를 보게 해줄게. 아예 그냥 개구리로 충만하게 해줄게 삶에. 그래서 침대에도 올라가고 그 뭐 그릇에도 들어가고 <laughs> 뭐 이런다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이것이 읽으면 읽을수록 하나님께서 그래? 그러면 보여줄게. 다 너희들 아예 그래서 같이 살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우리가 이렇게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삶에 우리가 의지하고 없을 것 같은 그것 가지고 붙잡게 되면 우리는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마치 조롱하고 희화화하시듯 진짜 그럴 것 같냐? 한번 그렇게 어디서나 개구리를 보게 되면 정말 좋을 것 같냐? 이렇게 물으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제게 들었어요. 우리에게도 마음속 한편에 의지하고 소망하는 것이 있죠. 그래서 그 의지하고 소망하는 것을 안 들키려고 이야기하고, 우리 딴에는, 우리 산에는 선을 그어놓고 이 정도면 괜찮지, 다른 집도 다 그렇다고 생각하지. 그 우리가 의지하고 바라고 소망하는 것을 우리는 잘 인정하려고 하지 않지만 어떤 때는 그 우상이, 의지하는 바가 돈, 재정이 될 수 있고 자녀도 우상이 될 수 있고 남편, 아내, 배우자가 될 수도 있고 건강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우리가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더 소망하는 것들이 어느 순간에 쓱 우상이 되어 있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조롱하시듯 심판하시듯, 그래? 그게 너한테 중요해? 너의 삶에 온통 보이는 것이 그 문제만 되게 해주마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 돈이 많아서 재정 문제 되는 게 아니라 어디서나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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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이렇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게 행복해 보일 것 같습니까, 여러분? 자녀가 그렇게 소중하고 중요한데 온통 문제가 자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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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녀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재정 문제도 자녀랑 관련되어 있고 이사 문제도 자녀랑 관련되어 있고 모두 다 자녀, 자녀, 자녀 관련되어 있어요. 건강? 그렇게 우리가 다 살릴 것 같지만 모든 문제가 다 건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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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 염려증 것처럼 다 보여요. 그럼 행복해 보일 것 같죠? 막 거의 미쳐버립니다, 여러분. 어디서나 개구리, 어디서나 우상들이 우리가 의지하고 좋아했던 바가 다 보이면 좋을 것 같죠? 마음이 그냥 엄청 두려울 거예요. 보고 그게 제자리에 가 있어야 좋은 거예요. 그 좋아 보이고 그게 신기해 보이는 겁니다. 개구리가 물 안에 있을 때랑 물 바깥에서 몇 개 그냥 몇 마리 펄쩍펄쩍 뛸 때야 뭐 저런 게 다 있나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게 사방에 있으면 그때부터 재앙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걸 보여주시는 건다고 싶어요. 좋을 것 같냐고, 그게 정말 좋을 것 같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통하여서 오히려 거꾸로 다시 생각하게 하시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디에서나 함께 하시면 우리에게 이것이 부담입니까? 좋은, 좋은 축복입니까? 우리에게는 그게 축복이죠. 개구리는 어디서나 개구리가 보이면 더 그 두렵기도 하고 징그럽기도 하고 나중에 악취도 났다고 얘기했는데 다 죽었을 때 처치 곤란한 것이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통하여서 어디서나 편만하시는, 어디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어디서나 함께 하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축복이고 우상, 그 우상으로 가득한 게 얼마나 커다란 벌인지 우리에게 알게 해주시고 보여주시는 것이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이재철 목사님이 한참 사역하실 때 그분이 쓰신 책에 본인 교회의 성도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한 것이 있는데, 그 책에 그분은 그냥 그 밝히지는 않았지만 다른 책들을 통해서 이렇게 보니까 단군교라는 그런 이상한 종교가 있었나 봅니다. 그 단군교 교주가 이재철 목사님께서 사역하시던 교회에 전도가 돼서 오게 되는 일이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야기하고 심방을 하게 됐대요. 근데 그 단군교가 당시에 적지 않은 신도들을 거느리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그 자신은 교주였고요. 그런데 이제 자신이 그리스도인이, 크리스천이 된 거예요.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크리스천이라는 것을 자기를 따르던 그런 여러 사람들한테 밝히고, 나 이제 예수님 믿기로 했다, 이렇게 밝히고 자기가 창시한 종교를 스스로 해체했어요. 대단하죠. 놀랍죠. 근데 그러고 나서 그는 자기의 신전으로 쓰던 장소를 폐쇄하겠다면서 심방을 와달라고 부탁한 거예요. 자기 예배당, 자기가 교주고 자기가 신인데 자기를 믿던 예배하던 곳으로 와달라고, 심방을 와달라고 부탁했대요. 그래서 몇몇 교우들과 함께 이재철 목사님이 그곳에 찾아갔답니다. 그리고 거기서 예전에 그, 그 종교를 믿었던 교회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예배당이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참 헷갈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교회가 아닌 그 종교를 예배하던 그곳에서 이제 목사님과 여러 사람들이 정말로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려는데 그분이 자기를 대신해서 제단에 걸려있는 초상화를 태워달라고 얘기하더래요. 그 우상의 초상화를 태워달라고. 혼자서 그 우상의 초상화를 폐기하는 것이 너무도 두려워서 목사님과 여러 교우들을 부른 거예요. 여러분, 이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참 말도 안 되게 우스운 일입니다. 왜? 그 옥상으로 올라가서 그가 전에 건네준 라이터로 초상화에 불을 붙였, 붙였대요. 그럼 뭐 종인데 뭐 얼마나 오래 가겠습니까? 붙이니까 그냥 금방 다 그냥 한 줌의 재로 변하죠. 그런데 그 분, 이제 크리스천이 된 교주였던 그분이 바로 옆에서 사시나무 떨듯이 혹시 무슨 화가 임하지 않을까 벌벌벌벌 떠말면서 두려워하고 있더래요.
그 뭐 그 초상화가 뭐 대단한 유물도 아니고 신성한 유물도 아니고 몇백 년 된 것도 아니고 <laughs> 그냥 그런 그런데 예술 작품도 아닌데 심지어 그게 막 아주 멋있고 비싼 것도 아닌데 그거 태우는데 그가 매일마다 엎드려 경배한 끝에 생명이 없는 그 그림이 그 사람을 지배하고 있더라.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더라. 이런 글을 이렇게 써놓으셨더라고요. 어디서나 개구리, 여러분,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거 아니라고 이야기하지만 어디서나 우리가 그것이 우리 삶의 문제의 중심인 것처럼 보이고 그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있고 그래서 우리의 삶의 중요한 결정과 우리가 두려워하고 힘들어하는 것들이 있다면 우리가 오늘 어디에 중심을 맺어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개구리가 아니에요. 어디서나 개구리 이게 아니고 우리는 어디서나 주님을 붙잡아야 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에게 복이 되는 거예요. 그게 바른 질서를 잡게 되는 거예요. 그게 정말 우리가 기도하는 것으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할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주님의 은혜의 축복이 임하게 할 거예요. 그게 우리를 자유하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놀라운 능력이 될 거예요. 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열 가지 재앙, 열 가지 심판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게 될 거거든요. 우리를 붙잡고 있었던, 우리가 우상처럼 매여 있었던 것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자유하게 하실 거거든요. 그 자유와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첫 번째, 예배에 대한 부르심이다. 예배를 향한 부르심이더라. 예배를 향한 부르심이더라. 아, 오늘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예배하는 것이 우리가 느끼는 영적인 갈등과 영적인 전쟁의 중심이더라. 예배하는 것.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두 번째, 우리가 섬기고 믿는 그 개구리 어디서나 보이니 이게 저주이고 이게 낙담할 거리더라. 주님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어야 되는구나. 우리 거꾸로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님 예배의 자리를 힘써 사모하며 지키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우리가 예배하는 자로서 다시 한번 마음에 은혜를 주시고 또 예배할 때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강같이 흘러 넘치고 예배하는 사람의 부흥과 예배하는 사람의 놀라운 회복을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첫 번째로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